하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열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20, 21, 22, 22 23, 24, 25, 26, 27, 28, e t l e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, 여1 아홉, 열, 열 하나, 열 둘, 열 셋, 열 넷, 열 다섯, 열 여섯, 열 일곱, 열 여덟, 열 아홉, 스물, 스물 하나, 스물 둘, 스물 셋, 스물 넷, 스물 다섯, 스물 여섯, 스물 일곱, 스물 여덟, 스물 아홉, 하나, 둘, 셋, 넷, 다여여 아홉, 열, 열 하나, 열 둘, 열 셋, 열 넷, 15, 16, 17, 18, 19, 20, 21, 22, 23, 24, 25, 26, 27, 28, 29, 20, 스1 22, 스3 24, 스5 26, 스7 28, 29, 20, 21, 22, 23, 2 여섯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 둘 스물셋 스물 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 여덟 아홉 열 열 하나 열둘열셋열넷열 다섯 열 여섯 열일 r a y a 1 r 2 y a r r 2 Yarra, Yarra, y a 2 r a Yarra, Yarra, y a r 1 a Yarra, Yarra, y a r 1 a 2 a r r a 열 a 열 r 열 Yarra, Yarra, y a 스물